오늘은 사랑니를 이제 오랫동안 이제 고령층이 사랑니를 갖고 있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이제 보통 저희 치과 같은 경우에는 젊은 분들은 사랑니를 빼라고 이제 꼭 권유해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사랑니를 빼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남아있는 이들 하나라도 이제 갖고 계시길 이제 바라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제가 선뜻 빼라고 말씀을 드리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사랑니를 갖고 계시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치과에 오신 50대 초중반의 환자분이신데요. 보면은 20번대 치아가 심하게 이제 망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30번대도 그렇고요. 이 이유가 뭐냐면은 이쪽에 물론 이제 정기적으로 잇몸 관리를 하지 못해서 풍치가 심하게 와서 지금 20번대 치아들 6, 7번 모두 발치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물론 잇몸 질환은 치주질환, 풍치 같은 경우에는 잘 관리되지 못해서 양치질이나 아니면 이제 주기적인 스케일링이나 그런 치과 방문을 통한 관리가 이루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요. 그래도 사랑니가 없었다면은 20번대의 사랑니 그리고 이제 40번대의 사랑니가 없었다면은 나머지 치아들이 좀 더 이제 건강한 상태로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니가 있게 되면은 양치질이 그 부위로 잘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랑니뿐만 아니라 앞쪽 치아들도 같이 망가집니다. 이 환자분도 20번대, 그러니까 왼쪽 위에 치아를 보게 되면은 사랑니뿐만 아니라 그 앞쪽 치아들도 풍치에 의해서 다 이제 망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치아를 모두 저희가 이제 발치를 하고 추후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려고 이제 저희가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사랑니는 앞쪽 치아를 쉽게 망가뜨릴 수 있는, 그러니까 풍치나 그런 충치에 의해서 쉽게 망가뜨릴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 조기에 빼주시는 걸 저희가 적극적으로 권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